뻐근했던 몸을 스트레칭 해주니까 굉장히 시원하고요.
완벽하게 해주는 것 같아서 정말 마음에 들어요.
처음 봤을 때 너무 세련돼서 처가댁이랑 아버님 댁에 선물해드렸거든요. 굉장히 좋아하시고요. 그리고 벽 쪽에 붙여놔도 되니까 공간을 많이 차지 안 하는 것 같아요.
여기 간편 터치 버튼이 있거든요. 음성 안내를 다 해줘요. 되게 사용하기 편한 것 같아요.
블루투스 기능을 사용해 봤는데 편리하기도 하고 음악을 들으면서 받으니까 기분도 굉장히 좋고요. 컴퓨터를 많이 쓰니까 어깨나 손목이 많이 결리거든요. 스트레칭 모드 받으면 몸을 전체적으로 당겨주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되게 개운하고 시원해져요. 사무직에 오래 계셔서 온몸이 좀 뻐근하신 분들, 운동을 좀 많이 하셔서 저처럼 근육통 있으신 분들도 많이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사랑하니까 바디프랜드!
바디프랜드!